오늘 제가 여기 올라온 것은 여러분들께 뭐 좋은 소식 좀 보고 드리려고 올라왔습니다. 자, 아까 집회 시작 전에 말씀드린 것도 있지만은 저기 정치 한 잔 최재학, 별명이 똥물 한 잔이죠. 예, 걔가 도망가 버렸죠. 왜 도망간 줄 아세요? 쪽팔려서 도망간 겁니다. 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지난 봄쯤에 저희가 중앙지법 앞에서 집회를 하고 있는데, 아, 중앙지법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 저기 법정 출입할 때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 그 응원했었죠. 아, 그때 최재학이가 와가지고 우리 굉장히 괴롭혔죠. 그 중에 우리 회원, 우리 직원을 네, 젖가슴을 찌르면서 찌찌찌찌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고소를 했습니다. 그 고소 결과가 나왔는데 우리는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최재학 지가 유튜브 영상에서 지가 스스로 자백을 하더라고요. 자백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직원을 성적으로 강제추행을 해가지고 벌금이 200만 원 나왔어요. 그 다음에 피고인에게 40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를 명한다. 그리고 세 번째가 아동시설 및 장애인 시설에 대해서 1년간 취업을 제한한다. 이제 네 번째가 가장 큰 거예요. 네 번째. 매년 경찰서에 신상정보 등록을 해야 된다. 그런데 경찰서에 가가지고 얼굴 정면 사진, 왼쪽 사진, 오른쪽 사진, 머그샵을 찍어가지고 등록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그 지역 주민들한테 이 성폭력 범이라고 해가지고 정보가 공개가 됩니다. 근데 이 최재학이가 제가 알기로 자식이 있어요. 자식이 있는데 그 동네 주민들이 누구 아빠 성폭력범이래 하고 동네 소문 다 납니다. 자, 우리를 건드니까 우리가 자주 고소 고발을 하는데 이번에 제대로 걸렸죠?
네.
자, 이놈이 주로 더럽게 이야기를 하고 특히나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아주 저질적인 발언들을 해왔고 우리가 녹취록으로 그놈을 고소한 적도 있어요. 그래서 이놈이 지금 뭘 하려고 그러냐면은 정식 재판 청구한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 12월 달에 재판이 열려요. 그러면은 우리는 뭐 할 거냐? 지금까지 저놈이 우리한테 욕짓거리 한 거, 성적으로 도발한 거 싸그리 증거 모아가지고 우리가 집단으로 엄벌 탄원서를 넣자고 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그래가지고 벌금 200만 원 나왔지만은 형량을 올려버리자고요. 벌금 한 500만 원, 1000만 원 올려버리게 해서 다시는 우리 집회를 방해하지 않도록 하고 우리 집회 참가자들한테 성적 모욕을 하지 않도록 재발 방지하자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아, 그리고 여기 지금 드론 띄우신 분, 여기 촬영 금지 구역이니까 드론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하나 좋은 소식은 뭐냐면은 저희가 신자유연대는 이 집회뿐만 아니라 고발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익고발들을 하고 있는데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 속옷 차림의 CCTV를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보러 왔죠. 그래서 저희가 고발을 했어요. 예, 고발을 해놨는데 이 저희가 고발할 때 언론 기자들한테 쭉 뿌리는데 이 기자 새끼들이 한 명도 안 왔어요. 한 명도 안 왔는데 오늘 아침에 이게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돼가지고 총 18개 언론사에서 보도를 다 받았고 거기에 KBS, SBS도 KBS는 이미 보도됐고 SBS도 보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걸 보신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네, 우리 지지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바깥에서 활동을 하고 있구나, 윤어게인 팀에서 활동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대통령께서 아시고, 또 우리가 아스팔트 집회뿐만 아니라 법적인 투쟁도 하고 있다는 것을 이 좌파 새끼들한테 알려줌으로써 더 대통령에 대한 탄압을 조금이라도 멈추게 하자는 데 의의를 두고 저희가 하고 있는데 이게 세상에 많이 알려졌습니다. 잘한 거죠?
네!
예, 잘한 겁니다. 예, 그래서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우리는 끝까지 저놈들과 법적 투쟁, 아스팔트 투쟁 이런 것들을 계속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자유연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자, 우리들에게.